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 하랑 회장 이경택,
인사팀 권혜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기획팀 구이경,
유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팀 양예지,
기획팀 조주희입니다.
드디어 한성대학교 홍보대사 하랑의 신입기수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한성인분들이 1차 서류 접수를 앞두고
떨리는 마음과 함께 여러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원 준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랑 Q&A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신입기수 19기에 지원하고 싶은 분들은 꼭 집중해주세요. 먼저 배정된 면접 장소에 도착하게 되면 옆에 강의실이 있는데 그곳에서 대기를 하게 됩니다. 대기를 하는 동안 홍보대사 분들이 먼저 말도 걸어주셨고 해가지고 긴장이 많이 풀릴 수 있었는데요. 그 다음으로 자기 시간이 되면은 자기 PR 발표를 10분 동안 해야 합니다. 다섯 분께서 먼저 10분간 발표를 지켜보시고 다음에 지원서와 발표를 토대로 질문을 해주십니다. 그 질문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충분히 준비해 가면 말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면접 때 완전 정장룩으로 입고 갔었는데요. 여러분은 저처럼 너무 각 잡을 필요 없이 깔끔하고 단정하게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 때 가디건과 청바지를 입었었습니다. 18기로 합격하고 나서 대사님들과 면접 후기를 공유했었는데 예지 대사님처럼 정장을 입고 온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하지만 면접은 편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니 깔끔하고 단정하게만 입으시면 된답니다.
먼저 저를 어필할 수 있는 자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리고 컨셉 하나를 정해 그것을 바탕으로 저를 소개하는 PPT를 제작했습니다. 이경 대사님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저는 제가 발표하는 모습을 휴대폰으로 촬영하면서 연습을 했는데요. 제가 말이 너무 빠르거나 느리지는 않은지, 손이나 몸짓이 불필요하게 움직이지 않는지 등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발표를 조금 더 완성도 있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가다가 접촉사고가 나는 바람에 면접에 늦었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아예 못 볼 줄 알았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제 뒷 순서였던 경택 대사님과 순서를 바꿔주셨기 때문에 면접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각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그래도 만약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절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자신이 준비한 발표를 더 잘 보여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지각하는 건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으니 자신의 면접 시간보다 더 일찍 학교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발표를 할 때 제가 홍보대사라고 가정을 하고 면접관님들께 한성대학교를 홍보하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저는 발표를 하면서 제가 홍보대사로서의 잠재력이나 역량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 점이 면접관님들에게 잘 전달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매력을 면접관님들께 잘 보여주시면 꼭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혜주 대사님 어떠셨나요?
제가 생각하는 저의 합격 이유는 자신감 그리고 충분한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낯을 가리고 긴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툭 치면 말할 정도로 발표와 면접을 열심히 준비했었고, 그럼으로 인해 자신감이 저절로 생겼던 것 같습니다. 결국 자신감 그리고 충분한 연습 덕분에 실전에서도 잘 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사팀으로 지원했지만 기획팀으로 선발되었는데요. 2차 면접 자기 PR 발표에서 저는 저를 나타내는 단어로 창의력이 좋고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서류 면접과 자기 PR 발표를 통해 선생님들께서 느끼신 저의 모습과 어울리는 팀으로 배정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인사팀에 지원했었지만 미디어팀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지원 서류에 다룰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적었었는데 그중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썼었습니다. 그리고 면접 때 PR 발표를 하면서 발표 구성에 제가 과거에 만들었던 영상들을 첨부했었고 PPT와 기획안 모두 정성껏 디자인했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제가 미디어팀에 선발된 이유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하랑의 일원으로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랑은 열정을 다해 한성대학교를 홍보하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원 마감은 3월 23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자세한 모집 정보는 하랑 인스타그램과 한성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원부터 최종 면접까지 꼼꼼히 준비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브리타임에 올라오른 하랑 장학금 관련 내용은 전부 사실이 아닙니다.
믿지 마세요, 여러분.